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옆집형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주린이분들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공부하는 거 딱 질색이고 주는 떡만 받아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 다른 유로방이 있는데 계속 손실 보고 있다. 네, 그런 분들도 옆집형한테 문자를 보내주세요. 회비는 싸게 하고 있습니다. 회비 싸게 하고 있고 한 달씩 하고 있어요. 관심 있는 분들은 문자를 보내주시면 돼요. 네, 오늘 5% 정도 수익을 냈고요. 지금 또 이 단타 종목으로 들어간 게 지금 수익이 났는데 요걸 아직 팔지는 않았습니다. 요거는 이제 봐서 오늘 또 이따가 팔거나 아니면은 또 내일까지 이렇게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도 또 이렇게 종가 베팅으로 또 수익이 잘 나서 기분이 좋고요. 그래도 먹을 게 그렇게 뭐 거의 뜨문뜨문 이렇게 있는데 거의 하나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하나가 이렇게 또 수익을 잘 주네요. 아, 요새는 이제 먹을 게 너무 없어. 그죠? 이상한 뭐 에너지나 뭐 이런 뭐 또 스틸 뭐 이런 철 같은 이런 종목들, 글쎄요. 저는 그런 종목들을 좀 좋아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그런 종목들이 상승할 땐 좋은데 이 또 한순간에 빠질 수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종목들은 안 들어가는 게 좀 좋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 네, 옆집형은 종가배팅 기술자입니다. 네, 종가 베팅으로 우리 유로 회원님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고요. 오후에 정해진 시간에 매수를 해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수익이 나면 매도를 하고 있어요. 이 종가 베팅은 직장인분들한테 아주 최적화된 그런 매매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다른 거 할 필요 없어. 그냥 이 종가 베팅만 쭉 하면은 수익이 꾸준하게 잘 나요. 지금 계속해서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예, 종가 베팅은 꾸준하게 지금 수익이 나고 있어요. 뭐 전쟁이 나든 뭐가 터지든 장이 개폭락하든 뭐 가끔씩 이렇게 또 시초가가 빠지는 경우에는 또 그때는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전쟁이 터지거나 아니면 장이 개폭락하거나 이럴 때만 빼놓고 평상시 장에서는 수익이 꾸준하게 잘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종가 베팅이 좋은 것이고, 그 옆집형 하면 종가배팅. 그 딱 <laughs> 이제 그 종가배팅 못 잊어서 다시 또 오시는 분도 있고요. 네. 지금 3%까지 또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들어간 게 지금 상승하고 있는데 좀 참았다가 네. <laughs> 한 지금 3% 정도 수익이 났는데 요거 좀 참았다가 내일 팔던지 뭐 이따가 시간 외에 팔던지 할게요. 네, 지금 코스닥 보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계속해서 리딩을 이렇게 해드리고 있지만은 어때요, 여러분들? 네, 이렇게 예, 옆집형이 말한 그대로 이렇게 정확도가 높죠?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박스권이다 그랬어요. 박스권 여기서 위아래 위아래 이런 식으로 위로 올라가면 내려오고 위로 올라가면 내려오고 위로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다시 또 내려올 가능성 높죠? 내려올 가능성도 높지만은 만약에 여기를 뚫었다. 여기를 뚫었을 경우에는 여기 950선까지도 상승이 가능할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여기를 뚫느냐 못 뚫느냐 그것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뚫지 못한다면은 다시 음봉으로 한 번 더 바닥을 다지려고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써니전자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윤석열, 안철수 단일화를 했죠. 그래도 이런 뭐 써니전자 같은 경우는 철수형 테마다 보니까 이렇게 좀 일시적으로 시가가 좀 상승을 한 것 같은데 뭐 올라가면 뭐합니까? 그대로 다 떨어졌잖아요. 그죠? 올라가봤자 다시 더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별 효과가 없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겠고, 요번에는 철수 안 한다 계속 그러더니 또 철수를 하면서 네, 잘 된 것 같아요. 네, 그죠? 철수형한테 잘 된 것 같고 같이 맡아서 좀 공동정부를 한번 잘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써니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상승하기가 좀 힘들죠. 그죠? 이 모습을 보시면은 계속해서 이 저점이 지금 하락하면서 내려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뭐 이렇게 올라갔지만은 그대로 다 빠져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이게 만약에 매물 소화였다 그러면은 다시 반등이 이렇게 강하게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상황에서는 뭐 반등도 약하고 힘도 약하기 때문에 상승을 하기는 좀 힘들어 보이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이런 부분을 뚫어야겠죠. 그죠? 121선이나 또 61선 이런 부분을 강하게 뚫고 올라갈 수 있는지 그런 걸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강하게 지금 상태만 봤을 때는 뭐 강하게 뚫고 올라가기는커녕 점점 빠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죠? 일단 주봉으로 봐도 지금 상승을 했던 것을 온전히 다 이렇게 토해내면서 이렇게 다시 시작 부분까지 내려온 상태라서 네, 그렇게 좋게 볼 수가 없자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또 월봉상 보면 어때요? 양봉이로 이렇게 올라갔던 부분이 다 온전히 다 하락을 하면서 똑같아졌다라는 거죠. 그리고 요 부분에서 살짝 양봉이 지금 나왔는데 이 부분이 지금 양봉이지만은 이거 음봉으로도 변할 수도 있어요. 음봉으로도 이렇게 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지금 여기 요 양봉의 시가를 이탈한다면은 이 종목은 더 하락을 지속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카이노스메드. 네, 뭐 카이노스메드 요거 볼 필요도 없죠. 요 종목은 볼 필요도 없다. 보세요. 저점이 계속 이탈하고 있잖아요. 그죠? 저점이 계속 이탈하고 있는 와중에 상승을 해. 요 상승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죠? 상승할 수도 있죠. 하지만은 여길 보세요. 여기 어때요? 얘는 상승하려다 죽었지? 얘도 상승하려다 죽었지? 얘도 상승하려다가 죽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왜 이런 애들이 나오는 걸까? 그죠? 계속해서 싸게 사서 이렇게 높이 끌어올려서 팔고, 싸게 사서 이런 데서 팔고, 이 세력의 장난질에 계속해서 놀아나는 거죠. 주봉에서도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하락이 지속되고 있는데 다시 반등이 일어난 것이고, 또 하락이 지속되고 있는데 반등이 일어난 것이다. 그럼 이런 반등에 속으면 안 되겠죠. 그죠? 이제 올라가는 줄 알고 그랬더니 다시 또 이렇게 하락해버리면 어떡해. 이렇게 하락해버리면 어떡해. 그죠? 이런 거에 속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에 전고점은 어딥니까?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에 전고점은 여기에요. 그러면 얘가 확실히 여기를 뚫고 올라가는지를 보셔야겠죠. 여기 뚫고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요렇게 요까지 상승했다고, 아 이거 주가 상승한다 상승해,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요까지 올라와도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면은 그냥 이렇게 밑으로 나가리가 될 수 있어요. 떨어지는 건 한순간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월봉상 보셔도 하락이 길면 뭐라 그랬어요? 옆집형이 하락이 길면 짧은 반등이 나온다. 하락이 길면 짧은 반등이 나온다. 그리고 다시 또 하락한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네, 진원생명과학 6월달 엄청난 피날레로 상승을 한번 했었고요. 그리고 지금 이런 식으로 주가가 좀 빠지고 있는데, 빠질 때는 가장 이렇게 알기 쉬운 게 저점이에요. 뭐 이건 어떻고 저건 저렇고 다 개풀 뜯어먹는 소리 그런 거 다 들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 회사 호재가 뭐가 있고 뭐 좀 있으면 뭐가 나오고 그런 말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그 저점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저점만. 이 차트가 말을 해주는 거지 그딴 게 말을 해주는 게 아니에요. 보세요. 주식은 항상 저점을 깨트리고 내려가지 않아요. 올라갈 주식은 저점을 절대로 깨트리지 않아요. 여기서까지 내려오고 나서 여기서부터는 더 안 내려가잖아요. 그죠? 안 내려가는 걸 보이시죠? 그 다음에 그럼 상승할 때는 어떻게 상승하냐? 전고점을 뚫어야 돼요. 요 부분을 뚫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요 부분을. 요 부분을 뚫어야지만이 이 주가는 상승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121선이 굉장히 중요한 선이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사람들이 잔뜩 물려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라인을 타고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살짝 이렇게 살짝 돌파가 나온 상태지만 완벽하게 돌파를 하진 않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고, 여기서 강하게 이 121선을 뚫고 올라간다면은 한 번 더 상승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 기회가 그냥 상승하는 게 아니라 상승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주봉에서도 지금 이렇게 하락을 했고 또 이렇게 반등이 살짝씩 나오고는 있지만은 여기 또 위에 머리 위에 60주선이 있잖아요. 여기를 뚫고 올라갈지 못 갈지 그런 걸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월봉상 어떻습니까? 월봉상도 보면은 크게 상승했다가 하락을 했어요. 이 하락이 길면 뭐라 했어요? 하락이 길면 짧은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다시 또 하락할 수 있다. 그걸 꼭 알아야 되죠. 근데 이런 식으로 하락이 긴데 상승이 나오잖아요. 네, 여기 11선, 10월선, 10월선까지 돌파를 강하게 해준다면은 또 상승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경남스틸. 네, 저는 뭐 이런 개인적으로 이런 철, 이런 종목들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지금 뭐 이런 스틸이나 또 뭐 여러 가지 이게 다 러시아에서 우크라이나를 공격을 하면서 이 전쟁이 남으로 인해서 뭐 철강석 가격 이런 것들이 좀 폭등을 하면서 이렇게 오르는 것인데, 이 웬만하면은 이 전쟁하고 관련된 종목은 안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거 뭐 이렇게 단타 들어가서 수익 내기도 쉬울 수도 있어요. 쉬울 수도 있겠지만은 단타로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물리는 경우에는 엄청난 손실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다음날 뚝 떨어져서 시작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 이런 뭐 매일매일 나오는 그런 뉴스가 또 이제 확 이제 좋아지는 방향으로 확 틀어졌다. 그럴 경우에는 이런 종목들이 뚝 떨어진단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경험했다시피 제가 뭐라 했어요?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에너지, 또 농업, 곡물 이런 종목들 하면은 위험하니까 안 하는 게 좋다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런 거에 하다가 당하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그래서 이런 스틸 이런 종목도 제가 봤을 때는 위험하고 뭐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네, 그거 좀 이런 종목은 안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밑에서 이런 식으로 돌아나가는 그런 모습이죠. 밑에서 이렇게 위로 돌아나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뭐 모습은 좋아요. 모습은 좋은데, 네, 주봉에서도 요 60조선을 이제 좀 돌파를 할 수 있는지 그런 걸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월봉에서 양음양 그리고 양봉이 되면서 5월선을 입에 물었죠. 그러면 요 이제 요 10월선까지 뚫고 나간다면은 또 한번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시노펙스 지금 뭐 크게 한번 상승을 했는데, 네, 갤럭시 S22 요 품귀 현상으로 지금 이렇게 상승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이 시초가는 이제 높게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음봉으로 쭉 빠져버리는 것들이 좋지가 않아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그래요. 이게 뭐 만약에 이제 이게 매물 소화를 하고 그 다음날 요렇게 상승을 한다. 그러면은 이제 또 뭐 좋을 수도 있는데, 대부분의 이런 종목들이 이렇게 빠지고 나면은 다시 이런 식으로 빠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조심을 해야 되고, 일단 주봉에서도 이렇게 좀 하락하다가 반등하고 하락하다가 살짝씩 올라가죠. 그죠? 여기서 이제 유턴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여기서 전고점 부분 돌파를 해야겠죠. 아직 돌파 못했죠. 여기는 누구나 다 뚫을 수 있는 부분이에요. 제일 먼저 여기 못 뚫는 애들도 있는데 거의 대부분 여기는 전고점을 다 뚫어준다.
그러면 두 번째 여기도 뚫어줘야 되고, 그럼 가장 중요한 데는 어딥니까? 여기죠, 여기. 여기를 뚫어야지 본격적으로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요 121선 뚫고 올라온다고, 122선 여기 뚫고 올라온다고 되는 게 아니다. 확실하게 여기를 뚫어야 된다는 거예요. 요 부분을. 월봉에서 어떻습니까? 월봉에서는 이런 식으로 상승, 또 하락, 또 완만하게 상승하다가 또 하락, 그래서 또 하락이 길면 짧은 반등이 나오고 다시 또 하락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월봉에서 이런 식으로 하락했다 상승했다 하락했다 상승했다 이렇게 안 되려면은 여기서 확실하게 치고 올라가 줘야 된다. 확실하게 치고 올라가면서 20월선을 탈환해야 돼요. 그래야지 또 상승이 가능한 것입니다. 네, 이지트로닉스. 네, 이지트로닉스 같은 경우에 이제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종목인데, 여기 보시면은, 계속해서 저점이 떨어지고 있었던 종목이에요. 그죠? 저점이 떨어지고 있었던 종목인데, 상한가가 갔어요. 상한가를 가면서, 여기죠? 여기를 딱 뚫었다 이거예요. 여기를 딱 뚫었어요. 그러면 상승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렇게 주봉상에서도 이렇게 있죠. 음봉을 양봉이 압도하죠. 그죠? 그죠? 좋잖아요. 그죠? 이 월봉에서도 지금 월봉에서는 이렇게 지금 차트가 이제 캔들이 몇 개 태어나지 않아서 확실하게 이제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지만, 일봉과 주봉 봤을 땐 굉장히 좋고 또 상승이 가능한 이런 종목으로 보이죠. 알로이스. 네, 알로이스 같은 경우에 11월 달에 상승을 좀 했었고, 그리고 또 12월 달에 이렇게 전고점 돌파하고 상승했죠. 그러고 나서 이렇게 저점이 계속 빠집니다. 저점이 계속 빠지다가 여기서부터는 더 이상 저점이 빠지지 않아요. 저점이 빠지지 않는데 요렇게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하면서 다시 유턴을 하는 요 부분이죠. 요 부분에서 이제 슬슬 전고점을 돌파를 해야 돼요. 요런 부분들을 슬슬 돌파를 하면서 올라가 줘야지 이 주가가 상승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여기 121선, 61선 조인돼 있는 요 부분도 뚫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뚫어줘야지 최종적으로 여기까지는 뚫어줘야 된다. 최종적으로. 그래야지 상승 파동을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그냥 어물쩡거리면서 어물쩡 어물쩡 요까지만 왔다가 그냥 기운을 못 쓴다. 그럼 요렇게 다시 하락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을 안 당하려면은 확실하게 여기를 뚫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를 뚫어야 된다. 요 부분 아시겠죠? 네, NE능률. 네, 오늘 뭐 좀 교육 테마가 좀 이렇게 상승을 좀 했었는데, 지금 시가가 높죠. 시가가 높은데 뚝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죠? 요런 것들은 좋지가 못하다 그랬어요. 시가가 이렇게 떴으면은 양봉으로 이렇게 올라가야지, 시가만 높이 띄워놓고 그냥 쭉 빨아먹으면 어쩌자는 거예요. 그죠? 일단 주봉에서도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뭐 상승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러면서 지금 여기만 유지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이 월봉.